공중 플레이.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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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구독해주세요. 제발. 안녕, 아야몽이에요. 오늘은 버켓 샤베트 꾸미와 천사점토를 섞어볼 거예요. 예전에 버켓 샤베트 꾸미가 촉감이 좋다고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제가 베스트로 꼽은 슬라임이기도 한데요. 자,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 자, 여기에다가 천사점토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해볼게요. 버켓 샤베트 꾸미를 넣고 천사점토를 꺼내서 한 통을 다 넣어주겠습니다. 와, 마시멜로 같아. 헐랭키! 세상에나 마상에나 세상에나 마상에나 너무 예쁘잖아요. 아, 천사점토를 하나를 한 통 다 넣었더니 확실히 어이구 야라, 이게 뭐야, 끊어지네요. 여기다가 이게 뭐야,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여기다 글리세린을 좀 넣어야겠죠? 잠시만. 자, 여기 글리세린이 있습니다. 글리세린 조금 넣었어요. 보이시죠? 헉! 어머, 여기 벌써 변한다 여기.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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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어휴, 신기하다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절로 알아서 녹네. 어머야, 이렇게 됩니다. 글리세린을 조금 넣어줬을 뿐인데, 이게 뭐죠? 조금이 아니 너무 많이 넣었는데? 진짜 쫀득해졌어요. 어머머머, 웬일이야. 세상에. 어머, 대박 사건. 와. 공중 플레이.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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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와.
뭐야, 버터 같아. 얍, 얍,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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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어머, 부드러움 보이십니까? 아, 버터를 쫙. 와, 버켓 샤베트 꾸미와 천사점토 한 통! 이 정도. 그리고 글리세린 조금 섞어줬는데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이야, 오늘은 너다. 와, 너무 가볍고 폭신하고 아주 좋은 실험이었어. 뿌잉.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이거 덜어서 또. 와, 어휴, 그냥 엄청나네, 엄청나요. 오, 나 아이스크림 같아. 여기다 조금 덜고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 사사사사사. 나머지는 여기 들어갔, 들어갔, 들어갔. 와, 진짜 괜찮네요, 이거. 가벼워. 슬라임이 엄청 가벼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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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들어가라. 이쁘다.